안녕하세요. 최근 7일간 사람들이 많이 검색한 키워드를 알려드립니다. 오늘은 백두산 화산입니다. 쾅! 백두산 폭발 루머가 한국을 강타했어요. 검색량이 폭발적으로 늘었죠. 100년 주기설, 1925년 분화 후 2025년 모두가 터질까 긴장했어요. 제주와 괴산 지진, 83도 온천수, 시든 나무, 전조 아니냐는 소문. 하지만 기상청은 마그마 안정하고 분화 가능성 낮다며 안심시켜요. 백두산은 초화산 946년 대폭발로 지구 기후를 뒤바꿨죠. 폭발하면 제1m가 서울을 덮고 항공과 경제가 마비돼요. 현재 위성으로 천지호수와 지진을 감시 중. 과학이 답이죠. 루머 퍼뜨리지 말고 공식 뉴스 확인. 경보 앱도 필수예요. 백두산 아름답지만 잠자는 거인. 대비가 생명이죠. 이 루머 호기심을 자극하네요. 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